오늘 요한복음 성경 읽기로 나온 사랑 영락교회 고등부 선생님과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웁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 죽지 아니하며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 하늘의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 하고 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루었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시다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아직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고 빛을 주셨습니다. 말씀도 우리 가운데 있고 예수님도 우리 앞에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 빛 대신 예수님을, 그 말씀을 우리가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살고자 하는 의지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잘 살고 싶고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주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미래의 땅에 떨어져서 죽는 것, 그것이 영원한 살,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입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오늘 내 가운데 있는 욕심, 잘 되고자 하는 길에서 내가 그 모든 것, 세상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 가운데 빛되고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잡는 것, 그것이 우리 가운데 참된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생명이 얻는 길입니다. 우리 사랑 영락교회 고등부 선생님과 친구들이 오늘 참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 누림으로 우리 삶 가운데 정말로 우리의 육신적인 것, 죄악적인 것이 죽고 주님이 참된 삶과 생명 우리 가운데 살아가는 역사가 우리 영락교회 고등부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권합니다.